지금 배소현 씨 가지고 뭐 재산 형성이 어떻게 됐느니 뭐니 말이 많은데 저는 그런 거예요. 어공들 있죠. 그러니까 배소현 씨가 4급으로 승진을 안 하고 5급까지 했는데 4급부터는 재산 공개 대상이라는 건데, 예? 저는 어공 급수가 아닌 어공 있죠. 보직에 따라서 있잖아요. 아니야, 그냥 보직도 아니고 저는 배소현 씨 같은 사람이 감찰 대상, 재산 공개 대상이 돼야 된다고 봐요. 그냥 늘공은 근데 급수로 이렇게 잘라놓으니까 그 시장이나 누구 권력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급수만 낮으면 감시망에서 빠져나가는 거죠. 그리고 요번에도 경찰에서도 수사 안 한다, 뭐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게 감찰 대상도 아니게 되는 거고 법적으로. 이게 대한민국 법의 구멍입니다. 대한민국 법의 구멍이 오늘 두 개가 발견이 됐는데 하나가 그거고 또 하나가 이제 모 변호사님이라고 얘기할게요. 아, 또 여기 하면 시끄러우니까 선거비 가지고 말이 많은데 그것도 여러분, 그러니까 그 선관위 입장에서는 선거가 끝난 다음에 돈을 돌려줘야 되잖아요. 15%가 넘은 사람한테는 선거비 보전을 해줘야 돼요. 전액 10%가 넘어도 50%를 보전해야 되는 거고요. 그 사람들 장부하면서 그 사람들이 청구한 주 중에서 이거는 줄 수 없어요. 이거는 줘야 돼요. 그거 일하기도 바빠 죽었으니까 돈 못 받는 사람들, 10% 이하 돼서 돈 못 받는 사람들이 선거비 어떻게 썼는지에 대해서는 선관위도 신경도 안 쓰는 거죠. 선관위도 신경도 안 쓰는 겁니다. 그래서 지금 문제가 나오고 있는데, 되고 있는데, 그랬더니 뭐 이제 친인척이한테 지출하고 뭐를 해도 선거법상 뭐 기타 등등해서 지금 법적으로 별 문제가 없다는 거예요. <laughs> 그리고 지금 모 변호사님 관련돼서도 그래서 지금 정치, 그래서 저는 이것도 기준도 10%, 15% 기본적으로 그 기준은 두지만 또 하나 고액 후원, 선거 비용을 어느 정도 일정 정도 액수가 고액을 넘으면 지지율이 1%였는지 2%였는지에 상관없이 그 모금한 선거 비용이 어떻게 지출됐는지에 대해서 어느 정도는 감사를 해야 된다. <laughs> 뭐 대선 주자 중에서도 되게 황당한 분 한 분이 그 선거비 지출도 되게 지금 이상할 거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죠. 자, 대한민국의 그 제도권 내에서 대한민국의 제도가 돈과 관련된 제도가 두 가지가 빵꾸 나 있는 거. 그러니까 선거비와 관련된 제도가 하나 빵꾸 나 있고, 그리고 재산 등록과 재산 공개, 이거에 대해서도 어공 중에서 하급이라고 봐줬더니 이런 식의 구멍이 나고 수사도 난항이다. 그래서 국세청이 뭐 어떤 결단을 내려서 뭐 배소현 씨에 대해서 얘기가 나오는데 이거는 국세청의 결단이 아니라 법과 제도가 배소현 씨 같은 사람을 부패 감시 대상으로 두고 그 재산이나 기타 등등 내역을 전부 다 열람 및 공개가 되도록 그렇게 해야 되는 게 맞는 거 아니냐. 안 그러면 구멍이 슝슝 난다. 네.